착한 남자 좋아한다면서. 그니까 착한 남자 좋아한다는 건 싹 다 구라라고. 착한 남자 좋아한다고 하면서 연애 못하는 애들, 착한 남자 소개시켜달라고 하면서 다 까는 여자애들 있잖아. 걔는 착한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야. 진짜 착한 남자 좋아하는 애들은 이미 착한 남자 끼고 연애하고 있어. 왜냐고? 우리나라에 착한 남자 진짜 많거든. 너무 많거든. 걔는 착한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얼굴이 잘생겼는데 나만 보는 남자를 좋아하는 거지. 그렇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얼굴이 잘생겼는데가 포인트인 거지 착한 게 포인트가 아니란 얘기야. 걔네들은. 많이 어려울 수 있는 거 알거든요. 착하다는 얘기를 듣거나 내가 너무 다정해서 남자로 좀 안 느껴진다라는 얘기를 들었으면 되게 사소한 것들이 차이가 나요. 그 사소한 게 뭐냐면 연락을 할 때든 만날 때든 너무 배려해. 예를 들어서 여자 쪽에서 잘 자요 이렇게 했어. 내일 봐요. 좋은 꿈 꾸고요. 이모티콘 이렇게 보냈어. 다음날. 그러면 보통 여러분들이 선톡을 하잖아. 잘 잤어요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선톡을 안 해야 된다가 아니고 상대가 잘 자요 했으면 이 답장을 안 해도 돼. 이 답장을 안 하고 그냥 읽고 씹어. 왜 도대체 읽고 씹는 걸 못하는 거야? 왜, 왜 못해? 왜? 이걸 좀 해. 읽고 씹어 좀. 근데 보면 읽고 씹는 걸 못해. 그래서 상대가 잘 자요 했으면 읽고 씹어. 그리고 다음날 잘 잤냐고 내가 보내면 돼. 그러니까 이게 되게 사소한 건데 이런 것들에서 차이가 난다는 거야. 우리가 이제 끝맺음을 했는데 계속 여기서 말이 좀 길어져 버리면은 이 대화가 너무 아쉽다, 뭔가 좀 더 대화를 하고 싶다 라는 느낌이 들어버려요. 그럴 바엔 안 하는 게 낫다 이거지. 마무리도 내가 하고 시작도 내가 했잖아. 이 카톡이 착한 남자들의 대부분 카톡이야. 내가 보낸 게 더 많아. <laughs> 이거를 안 해야 돼. 내가 의식적으로 안 해야 돼. 여기서만 포함되는 건 아니고 그냥 모든 대화를 할 때 마찬가지야.
그냥 보면 읽고 다음날 점심때 점심 먹는 사진 한 장 보내고 말던가 아침에 출근하면서 하나 보내든가 하는 것 같아. 전 안 착한 거예요?
아니, 요 정도가 제일 깔끔한 거야. 둘이 사귀는 사이면 좀 더 많이 할 수 있고 이런 거 밀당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근데 마음의 크기가 다르다는 생각이 들면 이런 조율은 필요해. 내가 마음이 더 큰 것 같으면 내가 좀 필요해, 참는 게. 남자로 좀 안 느껴지는데 라고 드는 분들이 정작 본인이 관심 없는 여자분들한테는 되게 남자다운 사람일 수도 있어. 내가 관심이 없으면 나도 무뚝뚝하고 나도 차갑고 뭐 나도 냉정하게 하니까 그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매력적일 수 있어. 근데 나라는 사람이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누군가에게 설레게 되고 잘 보이고 싶으면 주눅 들고 말을 못하고 막 하고 싶은 말도 가려서 하고 장난치고 싶은 것도 한번 참게 되고 뭔가 이렇게 돼버리잖아. 근데 잘 생각해봐. 너가 먹혔을 때 생각해보라고. <laughs> 님들이 먹혔을 때 생각해야 돼. 다른 여자들이 나한테 호감을 보였던 순간이 언젠가. 지금 내가 막 눈치 보면서 카톡 하나하나 신경 쓰면서 하는 내 모습이 아니라. 좋아하는 감정이 들면은 이게 안 되는 거 아는데 이렇게 의식을 해야 돼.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될 거라 생각을 하지 처음엔. 근데 그게 실패하고 안 되고 하다 보니 이건 이렇게 아니구나 하면 이 경험치가 쌓임으로써 내가 어떻게 해야 상대한테 어필을 되는가를 배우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좀 누르고 참고 꼬시는데 좀 더 집중을 하게 되고 하는 거죠. 썸 탈 때 장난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었어? 근데 그게 어떤 사람은 내가 좋아하니까 이 장난치는 게 상대방이 싫어할까봐, 내가 이 장난치는 게 괜히 좀 선을 넘을까봐 이런 생각 때문에 못하는 사람도 많아. 조심스러워하는 나의 모습 그 자체를 좋아해주는 분이 생기면 너무 럭키이지만 아닌 경우들이 정말 많고, 정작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까인다면 조금 방법을 바꿔보는 것도 필요하긴 해. 어, 진짜 열심히 하고 잘하려고 하는 사람보다 그냥 덤덤하게 원래 성격대로 가는 사람들이 더 먹혀.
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 네 눈, 코, 입부터 목소리, 눈웃음까지.